그러니까 같이 쓰는 경우가 생기지 않을까? 얘 단일로 쓰는 거는 거의 안 될 것 같고. 관, 관, 관. 이 친구는 좀 요즘 저기 뭐야, 벌레 때문에 좀 살아났지. 문제는 운리예요, 운리. 사실 지금 우리가 블레이드 탓할 게 아니라 지금 얘가 문제입니다. 이 친구 지금 파츠도 없고, 네? 완전 유기야, 유기. 나도 제 부캐가 운리 때문에 지금 키운 건데 이거. 어? 한번 저기 맛이나 한번 보시라고. 제가 부캐에 격파랑 운리를 키우려고 딱 두 파티 만들어 놨는데 지금 운리를 아예 못 쓰니까. 그치. 지금 당장은 안 좋다고 보는 게 맞죠. 다음 버전에 물리 접대가 하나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조금 이제 한번 써볼 수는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지금 당장은 처참합니다. 맞아요. 스바로그 얘
망각의 정원에 들어
제가 이렇게 깼거든요. 그러니까 보스가 바뀌어야지. 잠깐만, 썬데이? 아이. 그냥 제대로 하는 건 아니고 한번 보세요 그냥. 어우 뭐야, 왜 피가 나지?
공연을 시작함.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그냥 느낌만. 이거 다 패링하기 너무 힘들어서.
물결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 평온 다가왔도다.
근데 이렇게 말했는데 생각보다 좋으면 어떡하지? <laughs> 근데 제가 일일이 패링하기 너무 귀찮아서요. <laughs> 사실 오만정이 다 떨어져 나가가지고 저 솔직히 운리 돌이킬 수 있으면 환불 받고 싶어요. <laughs> 근데 왜 생각보다 잘 되는 것 같지? <laughs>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아니 솔직히 에루시님 다시 돌아간다. 지딜파 썼어요 안 썼어요? 네? 환불 받고 싶잖아. <laughs> 그니까요. 어? 왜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어?
어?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
바로 로빈이, 아니, 바로 운리 끌려갈 줄 알았는데? 차라리 곽향이 잡혀가거나 썬데이가 잡혀가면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 흰색 애들 잡혀가면 <laughs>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평온 다가왔도다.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
오우! 아,
고통을 떠나라.
좋아해.
어이 잠깐만.
평온 다가왔도다.
나 아케 안 좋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이러면 좀 <coughs> 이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laughs>
끊임없는 향이 피어오르고
아니 잠깐만. 제가 생각한 그림은 그 스바로그 손 운리 그랩하면 게임 끝이다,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건데.
기다림도 변화지.
<laughs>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조금 예상했는데? 아니, 나쁘지 않았는데?
본때 바람에 떨어지는
이거 뭐 게임 이렇게 어렵게 하나? 그냥 이렇게 자동. <laughs> 응? 여러분 운리 사세요. 편한 친구입니다. 제가 손으로 아케론 했을 때 보다 지금 라운드 하나를 더 땡겼어.
아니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거를 어제 새벽에 왜 그랬지? <laughs> 아, 운리 맛있다. 심지어 약점도 없었는데 이게 바로 체급의 운리. 역시 연경의 여자친구는 다르다. 지금 혼돈은 돼지를 잡냐 못 잡냐 이 싸움. 고로 비소는 돼지보다 <laughs> 약하기 때문에 <laughs> 스바로그한테 잡혀가면 아무것도 못한다. 저는 이 그림을 보여주려고 돌린 거였는데 한 번 더 돌려볼까? 분명히 잡혀갈걸요?
공연을 시작할.
분명히 여기서 잡혀갈 거란 말이야.
좋아해.
얘 봐봐요. 벌써 지금 이 운리 봐봐. 지금 벌써 지금 마탱이 가가지고 어? 이거 다 곽향빨입니다 여러분. 저 자동했더니 썬데이 저 시기 저거 평타 치는 거 보소 저거. 아유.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
안돼. 어쨌든 운리만 안 끌려가면 <laughs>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아, 근데 그동안 비소가 허구연이도 돌아가고 너무 말도 안 되긴 했다. 근데 그렇다고 혼돈에서 아까 깨는 것도 그렇고 금단의 열매를 먹어야지만 강해지는. 아, 왜 또 될것 같지? 이거 보세요. 이제 조만간 끌려갑니다. 예? 아이고.
어?
고통을 떠나라.
야, 씨, 이걸 견뎌?
그대를 인도하리라.
다음번에 로빈이랑 곽향 자리 바꿔야겠다. <laughs> 운리 옆에 두니까 계속 쳐맞긴 하네 사실. 잠깐만. 아니 그니까 궁 잘 차서 넣긴 했는데 아우 위험한데? 야, 이제 갑니다. 그렇지. 이 그림이라니깐요. 이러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네? 여러분 운리 사지 마세요.
그대를 인도하리라.
<laughs> 저거 어떻게 깰 거야 이제.
고통을 떠나라.
이거 보니까 두 턴 지나면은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오늘 밤 물결.
전 건너가겠어요.
<laughs>
그대를 수호하리. 그대를 인도하리라.
야, 이걸 또 버텨? 와우. 야, 이제 과연? 와, 씨. 여기서 안 죽는다고?
Triple kill.
이게 이제 <laughs> 트리플 킬. <laughs> 약간 그거잖아요. 또 운리가 여기서 이 피격될 확률이 높아지니까 솔직히 불치 앞에 서있는 소라카 같은, 아니 원딜로 치면은 뚜벅이 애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지. 그냥 거기 그냥 갔다가 그냥 그랩 그냥 손만 뻗으면 운리는 기가 막히게 끌려간다. 그리고 아까 첫 번째는 인베 걸렸을 때 전멸 있으니까 한번 산 거고, 지금 전멸 쿨타임 5분인데 그 사이에 한번 더 끌려간 거죠. 이제 그냥 계속 그냥 방금 봐봐. 원딜 끌려가니까 바로 한타에서 져버리잖아. <laughs> 그럴까요?
망각의 정원에 들어가렴.
근데 여기에는 어떻게 해 그럼? 여기에 그냥 라파 들어가도 되나? 반디로 갈까? 어차피 클리어가 목적이라 그냥 자동 할게요.
기대해줘.
아씨, 잠깐만. 여기선 어떨지? 사고다. 제대로 해봐야겠다 나온다. 매필. 그 저기 제대로 하시는 건 좋지만 저 매는 오지 마세요. <laughs> 저 매센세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저 매센세는 저기 장인이지 장인. 2년 동안 한 길만 파온. 그냥 예술이긴 했다. 근데 진짜 검칠이 쓰는 영라클 영상은 진짜 그날 회사에서 와, 저런 사람 있지 이랬는데 나랑 같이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었어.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생각보다 선전하고 있는데?
평온 다가왔구나.
어? 이게 되나? <laughs> 아 진짜.
물결.
운리 그렇게 욕했는데 씨.
고통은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
이거 왜 아케론보다 편한 거지? 근데 22라운드는 넘어가지 않을까요?
아, 분명히 영라의 에이언즈님께 그 방송에서 운리 환자가 제일 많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운리가 괜찮은 <laughs> 운리 환자가 많이 실려온다 그랬는데. <laughs> 하긴 제대로 세팅 구성을 안 해서 가신 분들이 많겠죠? 저도 막 근데 엄청 제대로 했다라고 말하기 좀 심한 그건 아닌데. 어? 아까 22라운드였잖아요 우리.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
뭔가 의도치 않았는데 아다리가 잘 맞는 것 같다잉. <laughs>
평온이 다가왔도다.
오. 원래 재민이 때 저금통 잘 뜯잖아요. 그거 아닐까? 솔직히 옛날에 저금통 많이 열잖아. <laughs> 야, 씨. 엄청 벌어질 줄 알았는데 조금 충격인데? 제 예상과 너무 달라서 너무나 많이 당황스러운데. <laughs> 우리 운리 비읍시옷 아닙니다. <laughs> 오, 뭐야.